아나운서님도 캐슬제이식으로 작명하면 웨스트 웨스트 Y?
웨스트.
웨스트 Y로 갈까요?
아, 아유 아유. 그러면 우리 후즈팬에서는 웨스트 Y로 할까요? <laughs> 오늘은 MCND 이번 주 오 위 팀이잖아요. 우리 MCND 뮤직비디오 후즈팬에서 진짜 많이 보지 않았어요?
맞아요. 저번에 우당탕도 봤었고.
어, 데뷔할 때부터 되게 눈여겨보던 팀인데 계속 계속 차트인을 하니까 뭔가 반갑기도 하고 좀 대견하기도 하고 <laughs> 뭔가 성장을 함께 보는 그런 느낌이에요. MCND 하면 일단 직접 songwriting을 하는 팀으로도 알려져 있기 때문에 개성도 많이 드러나는 것 같고요. 그러면 엠씨엔디의 Movin' 뮤직비디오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뭔가 이번에도 의상은 굉장히 좀 약간 꾸러기 힙합?
네.
음.
장난스러운 그런 느낌이 좀 있어요. 아, 헤어색이 역시나 이번에도 알록달록하네요.
어.
아, 진짜 랩 너무 잘하는 것 같아요. 캐슬제이 진짜.
맞아.
갑자기 캐슬제이식 작명이 생각나요.
어?
캐슬제이식 작명 아세요?
캐슬제이 자, 장명?
그 이 친구 이름이 성진
성, 성준.
성준. 맞아요.
성준
그지, 그지. 왠지 뭔가 성이 들어가고 <laughs> 제이.
그래가지고 아나운서님도 캐슬제이식으로 작명하면 웨스트 웨스트 Y?
웨스트.
웨스트 Y로 갈까요?
아, 아유, 아유. 그러면 우리 후즈팬에서는 웨스트 Y로 할까요? <laughs> 네, 보겠습니다. 아무튼 캐슬제이. 휘준 씨죠? 이번에 머리를 좀 길러서 이렇게 따으신 분.
네, 확실히 장발이 유행이긴 한가 봐요, 케이팝에서.
맞아, 맞아. 매력 있다.
음, 음,
훨씬 힙해 보여요.
또 뭔가 헤어로도 알아볼 수 있어.
네.
내 최애가 어디에 있는지. 빨간 머리가 빅씨고요.
아, 춤도 진짜 잘 추는 것 같아요.
음.
음. 전원 메인 댄서 그룹이라고 하, 하지 않아요?
아, 진짜요?
어,
어, 찾아보니까 전원 메인 댄서들이라고.
오,
어, 뭐야.
어, 너무 이쁘다.
모자 너무 잘 어울린다.
진짜.
근데 진짜 데뷔 때부터 느꼈는데 뭔가 신인인데 무대를 되게 잘해.
맞아요,
되게
맞아요.
맞아요.
노련해. 어.
그리고 처음에 데뷔 무대를 했을 때 한 명씩 나와서 이렇게 랩을 하고 그런 무대 구성이었거든요.
응. 응.
근데 신인 때 한 명씩 무대에 나와서 랩을 하기가 정말
어, 맞아요,
맞아, 맞아.
힘들잖아요.
맞아요.
근데 그걸 너무 잘해가지고 진짜 놀랐던 기억이 있어요.
응, 노련해. 맞아. 강심장인가 봐.
근데 계속 게임 컨셉처럼 뭐가 나, 나오고.
그런 거 같죠?
음.
약간 게임 세상.
음.
이게 제가 알기로 이 세계관이 지구가 아니라 지구랑 흡사한 다른 별에서
아,
아,
나의 스테이지를 찾아서
아.
아.
잼들에게 다가가는 뭐 그런 내용이라고 들었어요. 많이 공부하고 오지 않았어요, 근데?
여기
엠자랑.
뭔가 계속 핸드마이크가, 예, 마이크가 나와요.
어, 지금 마이크를, 마이크를 찾는 거야. 어.
음, 스테이지를 찾으려고.
응, 스테이지를 찾았어.
아.
잘한다.
어, 의상도 진짜 되게 스포티하고 이쁘다.
그러니까요.
그리고 궁금한 게, 어?
근데 지금 스테이지 찾은 거 아니에요? 지금 스테이지 찾은 거 아니에요?
이제 찾은 거지. 이제 미션을 달성한 거 아니에요?
어, 그럼 두 번, 다음
그래서 이제 스테이지에서 노래를
음.
앨범은 두 번째 미션, 뭐, 팬을 찾아라, 약간 이런 거 되는 건가?
하는. 그치, 그치, 그치. 그런 거 아닐까? 그래서 제가 초록창에 멤버분들을 이렇게 검색을 해보니까 캐슬제이, 또 민재, 휘준 이분들은 프로필에 이천십칠 년에 댄스팀으로 수상을 한 기록이 나오더라고요.
오,
혹시 팬분들은 아시는지 좀 잼분들이 알려주세요.
어. 음.
이 세 분이 같이 나간 건가 그때 이미?
음.
아무튼 전원 메인 댄서돌에 걸맞는 프로필이 아닌가 <laughs> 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다시 볼까요? 어, 장발 잘 어울린다, 휘준 씨.
그러게요.
그 의상도 좀 더 뭔가 약간 좀 더 자유분방했으면 지금은 좀
아, 네.
아이돌처럼 딱,
더, 그쵸?
아이돌 무대 의상처럼.
<laughs> 어,
<laughs>
<laughs> 약간 무대 의상이지 않아?
완전 디테일이 장난이 아니네요.
오, 캐슬제이씨는 노출을.
아, 노래 신난다.
어머, 그러네.
그리고 진짜 춤이 군무가 너무 잘 맞는다.
음.
잘생겼다.
오.
오,
두 번째 미션도 나오겠죠?
그쵸.
네. 이렇게.
아, 이게 그 행성인 거군요.
그런가 봐. 어.
아,
엠씨엔디의 어, Movin' 너에게로, 이게 부제인가 봐요. 네, 뮤직비디오 함께 보셨습니다.
음. 되게 아련하다. 너에게로 점점점.
너에게로 점점점.
너에게로 점점점.